저도 뭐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예, 그 책이 어렵더라고요. 간만에 이런 좀 약간 좀 이렇게 하드한 책을 읽다 보니까 생각보다 페이지는 그 얼마 안 됐는데도 자꾸 읽은데 또 읽고 읽은데 또 읽고 막 하다 보니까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읽은 또 읽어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예, 그런 어려움을 저도 겪었고요. 근데 그냥 자꾸 이해하려고 생각하니까 안 돼서 아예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그냥 쫙 처음부터 끝까지 일단 한번 읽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니까 조금 그 문장, 몇 문장 정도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책을 끝까지 일단 또 다 읽고 다시 한번 돌아가서 한 두세 번 읽으면 이 책의 어떤 내용들이 더 잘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책을 읽기 전에 맨 처음에 이 저자에 대한 이 약력을 보니까 보통 책 서문에 이렇게 저자에 대한 약력이 이렇게 길게 나오지 않는데 이렇게 길게 써놓은 게 이해가 있더라고요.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특이한 이력을 가졌고 그 뚜껑 안 여신 것 같은데요.
어, 괜찮아.
그래서 이 역사를 위한 변명이라는 책을 지은 이 마르크 블로크라는 분인데, 이 책의 저자는 소르본느 대학의 경제사 교수라는 최고의 지성인임에도 불구하고 1차 대전과 2차 대전 모두에 지원 참전을 해서 고국을 위해 싸우고 결국 레지스탕스 운동에까지 참여를 해서 총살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자의 이력 때문에 역사라는 학문이 과거에 대한 그냥 학문적인 유희가 아니라 현재를 사는 인간들을 위해 존재한다는 명제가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면 그냥 그런가 보다 했을 텐데, 이런 진짜 행동하는 지식인으로서의 그의 생각과 행동이 딱 일치를 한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게 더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25페이지를 이제 좀 책으로 들어가서 보면 25페이지에 25페이지 아래 한 3분의 2 정도 보면은 블로크에게 역사가의 행위란 현재와 과거를 연결하는 작업에서 실현되는 것이다. 현재와 과거는 서로 연관되어 있으므로 현재에 관한 이해가 부족하면 필연적으로 과거를 알지 못하게 된다. 살아있는 것을 이해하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역사가의 중요한 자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역사에 대한 인식을 조금 바꿔놓은 것 같아요. 역사라고 하면 과거의 것만 중요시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현재와 과거를 연결하는 작업이 바로 역사라는 얘기를 이분이 하고 있는데 좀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75페이지를 보면 중간쯤에 보면은 시청이 새로 세워져서 거기를 이제 구경하러 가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있는 분이 놀란 얼굴을 하니까 내가 골동품 연구가라면 낡은 물건만 찾아다니겠지만 나는 역사가거든. 그래서 나는 살아있는 것을 사랑한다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마치 아까와 얘기한 그 맥락을 같이 하면서 이분이 가진 어떤 실용적인 역사관, 그래서 이 역사가 지난 일만을 그 비과학적으로 들춰내는 일이 아니라 그런 새로운 것을, 그런 그 새로운 것과 연결을 지어서 우리의 현재를 사는 인간과 연결을 시켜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79페이지를 보면 거기 보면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현재의 사실만 연구할 것이며 또 어떤 사람들은 석기시대 또는 이집트 시대만 연구할 것이다. 우리는 그들에게 단지 역사 연구는 자급자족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싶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그 밑에 부분에 보면 유일한 참된 역사는 상호 협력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보편적인 역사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학문을, 여러 가지 시대와 여러 가지 학문을 통합해서 같이 이렇게 통섭적으로 종합적으로 상호 협력하는 것이 진정한 역사 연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맥락을 보니까 이 역사라는 것이 그냥 과거의 것만 들춰내서 그냥 역사는 되풀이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역사가 되풀이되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배워야 한다라고만 그냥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게 시대를 아우르는 종합적인 학문으로서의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거를 일단 이 부분에서 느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